안녕하세요. 물결표 장민호님을 사랑하는 팬 여러분. 빛나는 하트. 드디어 우리가 오랫동안 기다려온 꿈같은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세기의 결혼식. 그 누구보다 화려하고 감동적인 장민호님의 웨딩 현장. 이제 눈을 뗄 수 없는 그 아름다운 이야기를 함께 만나보세요. 반지 반짝임. 드디어 그날이 찾아왔습니다. 트로트계의 황태자, 장민호의 인생에서 가장 화려하고 눈부신 순간. 수많은 팬들이 기다려온 바로 그 결혼식이 서울 중심의 고급 호텔에서 찬란한 조명과 함께 펼쳐졌습니다. 결혼식이 열리기 전부터 이미 대중과 언론의 이목이 집중되었고, 현장에는 전 세계에서 공수된 수천 송이의 생화가 정교하게 장식되어 마치 동화 속 한 장면을 연상케 했습니다. 은은하게 퍼지는 오케스트라의 선율, 샹들리에의 반짝임, 하객들의 설렘 어린 웃음까지 더해져 그날의 분위기는 더없이 로맨틱하고 감동적이었습니다. 장민호는 세련된 블랙 턱시도를 입고 단상에 섰고, 그의 신부는 유명 디자이너가 특별 제작한 웨딩드레스를 입고 여신처럼 등장했습니다. 신부가 입장하는 순간 연회장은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만큼 고요했고, 장민호는 행복한 눈빛으로 그녀의 손을 맞잡았습니다. 그 눈빛 하나만으로도 사랑과 감사, 그리고 다짐이 모두 전해졌습니다. 이날 결혼식에는 연예계의 톱스타들이 대거 참석했습니다. 가수, 배우, 방송인, 음악 프로듀서 등 각계각층의 인물들이 신랑 신부를 축하하기 위해 자리를 빛냈으며, 장민호와 오랜 인연을 맺어온 절친한 동료들은 그의 새로운 시작에 진심 어린 축복과 따뜻한 추억을 나눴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장면은 장민호가 아내를 위해 준비한 깜짝 고백. 그는 단상에 올라 나에게 가장 큰 행복은 지금 당신과 함께하는 이 순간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나의 모든 사랑을 당신에게 바칩니다. 라고 말하며 진심이 담긴 편지를 읽어 내려갔고, 그 순간 장내는 눈물과 박수로 가득 찼습니다. 이 결혼식은 단순히 화려한 행사 그 이상의 의미를 지녔습니다. 그는 이번 결혼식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나와 그녀만의 약속이자 가족과 친구, 그리고 내 인생을 함께해준 모든 분들과 나누고 싶은 축복입니다. 그의 말처럼 결혼식장은 사랑, 우정, 감동이 뒤섞인 공간이었고, 모든 하객들은 그날을 잊지 못할 추억으로 간직하게 되었습니다. 식이 끝난 뒤 두 사람은 하객들의 축복 속에서 손을 맞잡고 밝은 미소로 연회장을 떠났습니다. 그들의 뒷모습엔 앞으로 함께 걸어갈 삶에 대한 설렘과 희망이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지 연예계의 화제가 아니라 그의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으로 남을 것입니다. 그리고 팬들은 그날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미소를 지은 장민호의 얼굴을 오래도록 기억할 것입니다. 진심이 담긴 사랑, 아름다운 시작, 그리고 감동의 결혼식. 그날은 오롯이 장민호와 그의 사랑을 위한 무대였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민호 씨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 씨의 새로운 이야기들과 감동 가득한 순간들을 담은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